예술가는 어떻게 탄생하는 것일까? 예술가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다. 때문에 예술가에겐 예술가로 성장해가는 과정이 있기 마련이다. 제임스 조이스의 소설 젊은 예술가의 초상. 이 책에선 주인공 스티븐 디덜러스가 유년기에서 청년기에 이르면서 예술가로 독립하는 과정을 의식의 흐름 기법으로 섬세하게 묘사하였다. 이 소설은 1900년대 전후 아일랜드를 배경으로 한다. 당시 가족과 학교, 국가는 카톨릭이라는 종교의 거대한 테두리 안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주인공인 스티븐은 어려서부터 철저한 카톨릭 교육을 받고 카톨릭계 기숙학교에서 학창시절을 보낸다. 몸이 약하고 시력도 좋지 않은 그를 친구들은 변기통에 처박았으며 교사들로부터 부당한 취급을 당하면서 그는 반항적인 자세를 키워나간다. 16살이 된 스티븐은 육체적 욕망에 못 이겨 사창가를 찾아가 창녀의 품에 안긴다. 하지만 이 일로 죄책감에 빠진 그는 깊은 고뇌에 빠지게 된다. 죄인이 받게 될 저주와 파멸에 대한 강론을 들은 스티븐은 충격을 받은 나머지 고해 신부를 찾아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기에 이른다. 죄를 용서받기 위해 신앙생활에 몰두한 스티븐. 교장은 그에게 성직자의 길을 갈 것을 제안하지만 스티븐은 자신이 앞으로 가야 할 길은 신앙의 세계에 있지 않고 감각, 유혹, 욕망이 존재하는 세속임을 직감한다. 삶이여 과오를 범하며 타락해보고 승리하고 삶에서 삶을 재창조하는 것이다 라고 외치며 그는 대학을 진학한다. 대학을 진학한 스티븐은 아일랜드 모국어 학습을 거부하며 차츰 가족과 종교, 국가로부터 벗어나길 꿈꾼다. 친구인 데이빈이 그를 걱정하며 말한다. 우리에게는 나라가 제일 중요해. 아일랜드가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 나라가 있고 난 후에 네가 시인도 될 수 있고 신비론자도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나 스티븐이 대답한다. 너 아일랜드가 무엇 같은지 아니? 아일랜드는 제 새끼를 잡아먹는 늙은 암돼지라고. 내가 믿지 않게 된 것은 그것이 가정이든 조국이든 교회든 결코 섬기지 않겠어.
정치, 종교, 가정을 모두 떨쳐버린 스티븐. 그는 결국 예술가로서 포부를 실현하기 위해 아일랜드를 떠난다. 이 책은 한 남자의 인간적인 고뇌를 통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세계에 저항하는 인간, 부조리를 자각한 인간, 끊임없는 창조의 힘이 꿈틀거리는 인간. 우리는 젊은 예술가의 초상을 통해서 기존의 관습을 거부하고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젊은 예술가 스티븐을 만나볼 수 있다.
자, 이 작품은 주인공 스티븐 디덜러스가 유년 시절부터 대학 시절에 이르기까지 의식이 성장하는 과정을 다룬 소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성장 과정은요, 가정, 종교, 국가의 테두리에서 벗어나 예술가로 독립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요, 가정, 종교, 국가로부터 벗어나고자 했는데요. 이것을 자, 여러분이 이해를 할 때요, 가정, 종교, 국가의 긍정성마저 그가 모두 부정했다라고 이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가 거부한 것은요, 가정, 종교, 국가가 부조리하게 강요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러한 부조리한 그런 질서를 인식을 하고요, 그것에 반항을 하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 그런 자유로운 그런 세계를 지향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그런 자유로운 영혼을 지닌 예술가가 되고자 했는데요. 그가 이러한 예술가가 되고자 했다라는 것은요, 작품 그 결말부에 나타납니다. 그는 도서관 계단에서 그 자유롭게 비상하는 그런 새를 보게 되는데요. 그런 바로 그 새 이미지가 그가 지향했던 그런 자유로운 예술가가 되고자 했던 그의 삶을 집약적으로 나타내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